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이승환 간사입니다. 오늘도 풍삼 큐티로 말씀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분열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 파벌이 생기고 다툼이 일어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지 않고 세상의 지혜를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는 확연히 다릅니다. 바울은 앞선 구절에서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이에 대해 잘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이 십자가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에게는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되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또 지혜라고 바울은 역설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통해 이 하나님의 지혜를 더 정확하게 깨닫게 되는데요. 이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런 방식 또한 세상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명쾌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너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구성원들을 잘 살펴봐라. 너희들 대부분이 세상적으로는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느냐라고 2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지혜 있는 자, 능력 있는 자, 문벌이 좋은 상류층이 아니라 오히려 미련하게 보이고 또 천대받았던 그런 노예나 하층민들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택하셨습니까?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이 잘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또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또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셔서 세상의 잘못된 기준들을 무너뜨리고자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지혜롭고 또 언변이 유창하고 재능이 많고 부유하고 또 권세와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부각되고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너나 할 것 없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그런 잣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열등의식 혹은 우월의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결국 이 세상적 지혜와 방법에는 스스로를 높이고 또 스스로를 가치 있게 만들려는 그런 교만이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교만은 인간의 근본적인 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를 높이려는 교만이 타락의 원인이며 우리 삶에 너무 깊게 배어 있어서 언제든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 악성적인 죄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18절에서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본문 29절에서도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세상 지혜의 근본이 교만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의 자세와 행동을 해야 할까요? 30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에게 지혜와 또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높이며 그분을 나의 구주로 모시게 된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높이려는 교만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자들을 원하십니다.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 내가 가진 지혜와 능력, 재능, 물질, 이 모든 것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교만한 자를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알고 또 그분을 진정으로 만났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랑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며 그분만을 자랑해야 마땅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과 삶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세상적 기준과 지혜를 가지고 내가 가진 지혜나 내가 가진 능력들을 자랑하며 스스로를 높이고 자랑하며 살아갑니까? 아니면 겸손한 마음으로 진정한 지혜와 또 구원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며 그분을 아는 것과 그분이 주신 생명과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십니까? 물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성실하고 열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 그 가운데서 얻어지는 이 성공과 명성과 물질적인 부요함들을 무조건 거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의 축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추구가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기 위한 것이 된다면 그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빠졌던 교만의 죄를 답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많을수록 이러한 죄의 유혹이 훨씬 많다는 것을 알고 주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주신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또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만큼 하나님의 나라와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일에 더 많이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